버섯 한 무더기를 볶고 갈아서 버섯 페스토를 만들 건데요. 상하기 전까지 몇 가지 요리를 만들 수 있을까요? 버섯 페스토 만들 건데 볶으면 숨이 팍 죽어버리니까 많이 준비했어요. 버섯은 물에 안 씻고 키친타월로 가볍게 먼지만 털어서 다음 표고버섯, 마지막 느타리. 느타리는 밑통만 제거를 할게요. 양파랑 마늘은 잘게. 이제 이거를 약불에서 천천히 오래 볶을게요. 올리브오일 많이, 양파랑 마늘. 팬이 좀 작을 것 같은데? 어느 정도 투명해지면 버섯. 아직 다 못 넣었는데 숨 좀 죽으면 다 넣을게요. 소금. 약불에서 수분을 날리듯이 천천히 볶아줍니다. 볼에 옮겨서 후추, 허브 조금 곱게 갈아줍니다. 끝났습니다. 580ml 들어가는 통입니다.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완전 땀 맞을 것 같은데요? 뚜껑이 닫힐까? 안 닫히네? 50ml 통 하나, 580ml 통 하나 이렇게 두 개 나왔고요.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 날이 갑자기 추워져서 오늘 점심은 따끈한 스프입니다. 향 대박. 완전 농축해놓은 거라서 많이 안 넣어도 돼요. 치킨 스톡. 뒤에서 한 방울. 보글보글하면 우유랑 생크림. 바글바글 끓일 필요는 없고 이렇게 따뜻하게 데워지면 먹으면 돼요. 후추, 말린 허브 완성! 향이 진짜 향이 미쳤다. 시판 봉지 스프랑은 향부터가 완전히 달라요. 너무 맛있는데?
스프는 이제 끓이려고 하면 되게 귀찮은데 이렇게 페스토 만들어서 따뜻하게 데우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편하네요. 그냥도 발라 먹어보고 싶어서 감칠맛이 와. 페스토 발라서 스프까지.
아깝다.
소안심입니다. 어제 소금 뿌려서 랩으로 동그랗게 모양 잡아놨어요. 가끔 좋은 날에 가는 프렌치 식당이 있는데 가면 꼭 먹는 음식이 있어요. 비프 웰링턴. 지금까지 이걸 만들 생각은 안 해봤는데 3번 정도 먹으니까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고 싶더라고요. 뜨겁게 달군 팬에 버터 한 조각 녹이고 이대로 냉장고에서 식힙니다. 프로슈토를 펼치고 버섯 페스토, 고기 넣고 똘똘 말아줍니다. 소세지처럼 땡땡하게 말아서 30분 굳힐게요. 다시 똘똘 말아줍니다. 다시 30분. 파이 반죽에 감싸줄 건데 접착제 역할로 응? 접착제 역할로 계란을 바르고 고기를 얹고 부족하네? 잠시만. 이제 이대로 저녁까지 냉장고에 굳히겠습니다. 2시간 굳혔고요. 노른자물을 바릅니다. 모양을 내줍니다. 다시 냉장고 30분 넣어둘게요. 마지막으로 말돈소금 오븐에 구워오겠습니다. 저는 미디엄 레어로 하고 싶으니까 55도까지. 떨린다. 와, 이대로 10분 동안 레스팅 하겠습니다. 잘라볼게요.
하나는 <laughs> 고기가 없어. 아니 몰라, 이렇게 될 줄 몰랐어. 하나는 고기가 없어요. <laughs> 진짜 맛있네? 근데 사 먹자. 오늘 점심은 계란김밥인데 밥 간에 소금이 아니라 버섯 페스토로 해서 감칠맛을 줄 거예요. 두 줄 만들 거라 계란 4개에다가 미림 한 스푼, 쯔유 한 스푼 잘 풀어줍니다. 계란, 따뜻한 밥에 간 깨랑 버섯 페스토 넣어서 간을 합니다. 계란, 시금치를 넣겠습니다. 이거는 채소 커리인데요. 제주도 놀러 갔다가 사왔어요. 버섯 페스토랑 마요네즈랑 꿀. 확실히 소금보다 좀 더 맛이 풍부해. 제주도에 하나로마트가 되게 크거든. 하나로마트를 한 세 군데 갔어. 구좌에 한 번 가고, 김녕에 있는데 하나 가고, 그리고 제주에 있는데 하나 갔어. 이건 제주귤이야. 한번 먹어볼게. 1인 피자를 만들려고 flatbread를 샀습니다. 오늘의 피자 소스는 버섯 페스토입니다. 모짜렐라 치즈, 버섯 한번 볶아왔어요. 중앙에 계란 하나, 파르미지아노 치즈, 오븐에 구워오겠습니다. 치즈 한 번 더 뿌리고 매콤하게 페퍼론치노, 칠리 오일, 냄새가 피자집 냄새나. 레몬을 하나 짜서 제로 펩시. 샐러드 먼저. 피자를 혼자 시켜 먹으면 비싸기도 하고 냉동해두면 또 먹기가 싫더라고요. 진짜 피자집에서 파는 피자 같아요. 아직 페스토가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이제 페스토를 푹푹 많이 쓸 수 있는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새우만두를 만들 거예요. 새우만두 레시피를 많이 찾아봤는데 표고버섯이 들어간 레시피가 많더라고요. 저는 버섯 페스토가 있으니까 이걸 듬뿍 미림, 설탕, 치킨 파우더, 후추, 감자 전분, 참기름 섞어줍니다. 잠시 냉장고에 둘게요. 만두피를 얇게 펴서 사각형으로 자른 만두피는 다 썼고요. 만두소가 남아가지고 만드는 번외 만두입니다. 짠! 이거는 만둣국 해먹을 거고 이거는 냉동해서 나중에 군만두로 해먹을 거예요. 간단하게 육수를 만들게요. 그러면 만두도 같이, 청경채도 같이 데치고 이게 뭔지 아세요? 이번 여름에 만들어둔 복숭아 변조리인데 만들 때 로제 와인을 썼어요. 지금이 11월이니까 3개월 정도 지났거든요. 복숭아의 와인 향이 제대로 배어서 아주 대박이에요. 중국집에서 파는 완탕의 건강한 버전이에요. 시골의 간판 없는 식당에서 주인 할머니가 해주신 것 같은 맛?
오늘은 스프링 감자튀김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냉동 감자튀김을 살까 했는데 집에 싹이 나기 시작한 감자랑 눈이 마주쳐서 이렇게 사각형으로 자른 다음에 밑에 나무젓가락을 깔고 칼집을 내줍니다. 한번 헹궈왔고요. 물기를 완전히 닦아줍니다. 비닐에 넣어서 감자 전분 2스푼, 치즈 스틱은 어떻게 안 터지게 튀겨요? 좀 알려주세요. 찍어 먹을 버섯 마요 소스 만들 거예요. 저번 김밥 먹을 때 대충 만들어서 같이 먹었던 소스인데 너무 맛있어서 오늘은 여기다가 트러플 오일도 뿌릴게요. 별거 안 들어갔는데 진짜 맛있어요. 소금이랑 파슬리 뿌려서 완성! 소세지도 조금 데쳐왔어요. 감자튀김엔 맥주지만 맥주보다는 다른 걸 더 좋아해서 얼음이 없어서 그냥 보리차처럼. 두툼한 회오리 감자 맛이에요. 이건 케첩은 아니고 트러플 핫소스예요. 집에 케첩이 없어요. 다른 소스는 한 바가지 있는데 다음엔 케첩을 만들어 볼까요? 오늘 저녁은 닭다리살을 구워서 버섯 크림 소스랑 먹을 거예요. 팬에 올리브오일, 버터를 넣고 닭다리살을 껍질부터 구워줍니다. 소금 간 약간만 해주고 잠깐 빼두고 여기에 마늘, 양송이 노릇해지면 화이트 와인 팔팔 끓여서 알코올을 날릴게요. 알코올이 날아가면 버섯 페스토, 생크림, 페퍼론치노, 이제 여기에 닭다리살 다시 넣고 끓일게요. 나는 상큼한 게 좋아요. 레몬즙 조금 뿌리고 대박! 버섯 페스토가 이런 데 넣으면 조미료 같은 느낌이 나, 그치? 별로 넣은 것도 없는데 집에서 하는 것 치고 맛이 풍부하게 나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아니, 진짜 맛있다, 이거. 유통기한이 다 되어가는 것 같아서 남은 페스토는 냉동 큐브로 만들게요. 지퍼백에 넣어서 스크래퍼로 자국을 내서 이대로 얼려서 사용할 때 똑똑 부러뜨려서 사용하면 됩니다. 한식, 양식, 중식 상관없이 버섯향과 감칠맛을 더하고 싶을 때 조미료처럼 쓸 거예요.